잼.
사과잼하고 밖에 안 들어가요.
음.
자갈치 시장에서 꼼장어 구이를 먹고 입가심으로 시원한 팥빙수가 딱인 것 같아 용호동 할매 팥빙수집을 찾아갔습니다. 자갈치역 삼 번 출구로 나와서 한 블록 가면 사이 골목길에 위치한 부산 남포점 용호동 할매 팥빙수집이 나옵니다. 수요미식회에서 전국 삼 대 팥빙수 맛집으로 꼽은 용호동 할매 팥빙수집입니다. 매장에 들어가니 손님들이 꽤 앉아서 팥빙수 삼매경에 빠져있더군요. 가게 내부가 아담하고 조용해서 좋았습니다. 팥빙수 가격은 오천 원이네요. 일단 가격은 합격이고요. 팥빙수 이외 메뉴로는 팥크림, 단팥죽, 붕어빵, 커피까지 판매하고 있는데 붕어빵은 계절 메뉴라 여름에는 판매를 안하고 시월부터 사월까지만 판매를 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그리고 계산은 선불이라고 하네요. 팥빙수가 나오면 직접 가져다 먹는 셀프입니다.
여기 원래 유명해요? 그, 아, 그래요?
<laughs> 아, 저 맛있다고도 많이 해요.
용호동 할매 팥빙수는 옛날 스타일로 얼음 빙수로 나옵니다.
이야.
팥도 아낌없이 아주 듬뿍 퍼서 주셨습니다. 역사도 사십 년 정도 되었다고 하니 맛도 기대됐습니다.
여기 왜 유명하게 된 거예요?
팥이 맛있어서 그런 거예요.
팥이 맛있어서?
네.
아, 뭐 뭐가 들어가요, 여기?
사과잼하고 이거 팥밖에 안 들어가요.
사과잼? 음.
됐어요.
이게 끝이에요?
네.
근데 맛있어?
네.
용호동 할매 팥빙수의 유래는 이렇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는 천구백칠십육 년 용마상회라는 이름으로 더운 여름에는 얼음과 탁주를 팔고 추운 겨울에는 떡볶이와 국화빵을 판매하셨다. 국화빵을 한번 먹어본 사람들은 모두 한결같이 팥앙금이 정말 맛있었다고 했다. 여기에 고무된 어머니께서는 팥빙수를 생각해내시고 이내 판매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탄생한 게 용호동 할매 팥빙수라고 하네요. 얼마나 팥앙금이 맛있었길래 맛이 더 궁금해지더군요. 빨리 먹고 싶은 충동이 일더군요. 드디어 팥빙수가 나왔습니다.
됐어요. 여기 나왔습니다.
셀프라서 잽싸게 가져갔습니다. 팥빙수 향이 정말 푸짐했습니다.
직접 삶은 팥과 잘게 간 얼음, 그리고 우유와 사과잼을 쓱쓱 섞어주면 그 조합이 정말 끝내주는 맛으로 변합니다.
팥이 맛있어요. 팥이 맛있어? 음, 어, 입에서 살살 녹네요. 맛있어요.
그 옛날 먹었던 옛날 팥빙수라고 할까요? 팥이 적당히 달고 고소하면서 부드러워서 입안에서 사르르 녹습니다. 얼음 빙수, 우유, 사과잼, 팥이 조화가 잘 어우러져서 환상적인 맛이었습니다. 특히 보통 들어가는 연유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뒷맛 또한 깔끔했습니다.
녹으면 녹을수록 더 맛있네.
너무 맛있어서 눈 깜짝할 사이에 한 그릇을 뚝딱 비웠습니다. 부산 여행 가시면 용호동 할매 팥빙수집 꼭 한번 찾아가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